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루시입니다. 오늘은요, 바른마디병원의 임승빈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원장님 십자인대파열 예방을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십자인대파열은 왜 발생하는 거예요?
십자인대 파열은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보통 급격한 방향 전환이나 가속 혹은 감속, 그리고 갑작스러운 체중 부하 등의 신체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축구, 농구, 테니스, 배드민턴, 스키 등의 운동은 점프 후 착지 동작이나 갑자기 멈추는 동작, 그리고 급격한 방향 전환 동작 등을 포함하는 대표적인 운동으로 십자인대 파열을 호발시킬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교통사고나 추락사고, 그리고 심지어는 일상생활 중에 가볍게 무릎이 꺾이는 동작까지 다양한 외상성 상황에 의해서도 십자인대 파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요, 십자인대 파열을 방치해두면 어떻게 되나요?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적절한 조치나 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로 방치하면 십자인대의 기능 상실에 따른 부담이 무릎 관절 전체에 가게 됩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서 십자인대 주변 조직인 반월상 연골이 파괴될 수 있고 관절 연골이 닳게 되면서 관절 자체가 망가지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자인대 부분 파열은 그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 정밀 검사를 하지 않으면 단순 타박상이나 근육통과의 감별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방치할 경우 완전 파열로 진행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진단 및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무릎에 외상력이 있으면서 통증, 부종 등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전문 병원을 방문하여 MRI 등의 정밀 검사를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자인대 파열 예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십자인대 파열은 쉽게 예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근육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사람에서뿐만 아니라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십자인대 파열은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보다 운동 능력이 높은 스포츠 선수들에게도 십자인대 파열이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 것으로 볼 때 예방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십자인대 파열이 주로 운동을 할 때 급격한 방향 전환 또는 멈춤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을 생각했을 때 운동 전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무릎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이 십자인대 파열의 예방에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임승빈 원장님과 함께한 십자인대 파열에 관한 이야기 1편부터 4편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랄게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